영상 떠서 그래, 이거.
아니, 또 색다르다.
응, 그치?
이너텐트 하니까.
응.
아, 이너텐트래.
어.
그라운드 시트. 이제 이너 텐트를 해야지.
이거 기둥만 저기 똑바로 받았나 잠깐 보고.
어.
바닥을 먼저 이쪽을 맞춰야 돼. 꽃갈은 빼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럼 얘는 두 개 끼라고 그랬지, 아까. 너가 그랬잖아. 거기 두 개 끼라고 써있어.
근데 이게 하나인가 본데? 이거는 얘 끼는 건가 본데?
그러면 이건가 보다. 이너 텐트를 할 거면.
어.
아니, 거긴 두 개 끼라고 돼 있어. 아, 그래? 아, 그라운드 시트의 위쪽 연결고리를 해체한 후 아래쪽 연결고리에 그라운드 시트 함께 걸어주래.
아, 이거를 해체하고.
위쪽을 얘를 해체하고 그래야지 납작해지는 거야. 아래쪽 연결고리에 그라운드 시트 함께 걸어주래. 여기다 같이 넣으래.
그러니까 여기 아래쪽에다가 같이 넣으라는 거지?
위쪽은 소용없고.
그 위에, 어차피 그러면 이거 그라운드 시트는 위에 거는 못하는 거네.
소용이 없는 거였네. 빼래. 그래서 너무 웃긴다. 꽃갈을 이중으로 이렇게 해서 이너 텐트 안을 얘가 들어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된 거야.
음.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도
어, 아, 고리 걸면 될 것 같은데. 으, 아이고.
한쪽을 잡고 하니까 그렇지?
어, 됐어, 됐어.
잘하시는데.
오늘은 코베아 미니티피 블랙에 그라운드 시트 깔고 그리고 이너 텐트까지 했어요. 그래서 이너 텐트는 사실 지금 처음 피팅해보는데 여기 안쪽에 이 면 원단이 이 바닥은 요런데 이쪽 위에 부분 여기 노란색 부분은 또 면이어가지고 약간 면 텐트 느낌도 나면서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 미니티피 블랙이 약간 좀 짙은 갈색이라서 좀 칙칙해 보이기도 했는데 안에 이렇게 노란색이 은은하게 들어가니까 또 훨씬 또 밝아 보이고 예뻐요. 이거는 설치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요게 이너 시트랑 같이 하니까 이 기둥 이거를 또 뺐다가 다시 하고 하니까 요게 조금 번거롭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미니티피 블랙이랑 이너 텐트랑 이 걸어주는 고리가 여러 개 있고, 지금 그 좌식으로 이너 텐트는 처음 해봤는데 오히려 이게 저번에 리뷰할 때는 여름에 개방감이 좋아서 여름에 쓰면 좋을 거라고 했는데 이 이너 텐트까지 하니까 약간 이중으로 또 되는 게 있어서 좀 아늑하고 또 따뜻한 기분이 들어서 겨울에도 쓰기는 좋을 것 같아요. 이너 텐트 여기 안쪽에도 수납 공간 다 있고 창문 다 열리고 수납 공간 양쪽에 있고, 그리고 여기다가 또 이렇게 랜턴 같은 거 걸 수 있는 고리도 있어서 쓰기는 편할 것 같아요.
아니, 그렇게 하면 너무 답답할 것 같은데.
얘가 있으면?
아니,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그거 하면?
어.
아, 그냥 아까대로 할까?
근데 그거를 바짝 당겨서 해야 되잖아.
아,
답답할 것 같아. 그렇지 않니?
어.
고생하셨어요.
이렇게 걸치려고 그런 거였거든.
지금 전복죽 데피고 있어요. 맛있겠다.
아, 바람이 잦아들었어.
그러니까 아까 진짜 똥바람 불어갖고 깜짝 놀랐어.
응. 어. 그치. 타프 막 날아가는 줄 알았네. 아, 이제 타프 밑에서 먹는 계절이 왔어.
음. 음.
맛있지?
맛있네.
괜찮지? 응.
간도 딱 돼 있다.
응.
아, 진짜 요즘은 이런 밀키트 이런 조리식품이 너무 잘 나와.
응. 응. 괜찮지? 응.
맛있어.
아플 때도 이런 거 하나, 그러니까 비상용으로 두면 막 기운 없을 때, 응.
그치.
너 막 새벽에 촬영 나갈 때 살짝 먹고 가도 되겠지? 이거 어차피 막으면 안 되나? 여기다 자꾸 올려놓으면 안 되나?
괜찮지.
그래도 괜찮지?
어, 어.
그리들 이거 해보게.
음.
안 되겠다.
왜? 너무 세?
셀까봐.
어.
아, 너 코팅을 많이 입혔구나.
몇 번을 했는데 그게 이렇게 막 평평하게 잘 안 돼가지고.
어, 어, 이걸 긁어낸 다음에, 괜찮아.
어.
요렇게 좀만 하다 내가 내릴게.
저기에 붙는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 이 장갑을 네가 껴.
아니, 아니, 이렇게. 됐어. 됐어, 됐어.
잘 타는 것 같은데?
어? 그치?
잘 타는 것 같은데? 따닥따닥 소리 나는데.
응. 겉에서 희한한 거는 잘 둬봐.
<laughs> 맛이 있을진 몰라요.
계란찜 요리사?
어.
어. 액상스프야?
계란 두 개에 계란 두 개, 물도 그 동량, 그리고 이것만 넣으면 된다 그러길래
음, 음, 음. 희한하네.
나 처음 사봤어. 응.
이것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아까 굶어서 많이 먹어야 돼.
네네. 음, 엄청 연하다.
맛있다.
응?
빨리 드셔보세요.
음.
아, 왜?
진짜. 입 엄청 바쁘게 움직여.
뜨거워.
어.
야, 더 약간 더 가까이 졸아갖고 더 맛있어.
응. 그래?
응, 빨리 먹어봐.
응. 맛있다.
야, 윤기가 완전히.
이거 다 하고 다시 이거 스탠리 이거 이런 굵게로 이거 다시 긁고 다시 기름칠해서 놓으면 그렇게 해도 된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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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거 좋다.
이거 좋지.
음, 음.
별로 안 비싸.
그런 거 있는지도 몰랐어.
아니 찾아 내 거도 그 내 거 그리들 나는 이렇게 손잡이 큰 거잖아.
음, 음,
자꾸만 고기가 들러붙어. 그래서 집에서 좀 쓰면 덜 들여지나 했는데
음,
보니까 그분이 한 먹고 딱 그분은 막 이만한 거 왜 캠택인가? 뭐 되게 약간 유명하신 분인가 봐.
음, 음.
이만한 그리들인데 이렇게 쭉쭉 밀어. 다 한 다음에.
유튜브에서?
음.
음,
막 삼겹살 두꺼운 거 놓으니까 애들이 막 그 안에서 정말 춤을 춰.
음,
이렇게 미끄러 다녀, 이렇게. 이것도 미끄러 다니잖아.
음.
양념인데도.
야, 완전 부드러워.
응. 이거 괜찮다 그래서 사온 거거든?
음, 맛있어, 맛있어.
응, 응.
빨리 먹어봐.
응. 닭다리만 자꾸만 하나 봐.
음,
야, 너무 잘 됐다, 정수야.
음.
와.
우와,
별로 안 나오지, 이제.
어,
응. 이게 두 번 넣으면 이거 다 긁히겠다. 원래 이게 코팅을 해야 되는데, 그치, 이거 코팅해도 안 되지, 잘.
어, 그러니까.
그분 말이 맞는 거야.
드셔보세요.
오, <gasps> 우와.
비주얼은 완전 조금 더 빨리 뺐어도 될 뻔했다.
아우, 맛있다. 스폰지 같아.
음,
간도 딱 맞아. 그러니까 물을 조금 더 해도 여기에 물이 조금 더 있는 거니까.
음, 물을 좀 더 해도 될 뻔했다.
그래도 촉촉해.
음, 아, 그거 괜찮은데? <laughs> 집에서도 그걸로 해 먹어야 돼. 어, 숯 제일 잘 됐어.
아우, 너무 이쁘다, 색깔.
어, 어. 됐어요. 올리셔도 돼요. 아이고, 힘들었겠다.
아, 아닙니다. 맛있어.
음,
이게 되게 보드랍다. 그치?
그니까. 아까 그 닭꼬치도 엄청 부드럽고, 닭갈비도.
응. 너 싸준 것도 맛있던데?
어, 이거 깻잎하고 상추하고 무쌈하고.
먹어보자. 좀만 먹어봐. 짠.
전혀 안 다니 어때? 난 단맛 있는 줄 알고 샀는데.
단맛이 약간 있긴 한데 약간 좀 쌉싸름한데 조금 도수가 높은 것 같아.
음. 어, 그러네. 그치. 어. 어, 딥하다고 그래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음, 음,
무겁지? 난 이런 게 무거운 거 싫은데. <laughs> 조금만 먹어야겠다.
음.
음. 큰일 나겠다, 너.
많이 먹었다가 훅 가겠는데?
어. 이제 속 얘기 다 해, 이제. <laughs> 내가 이제 말았는데, <laughs> 너랑 캠핑을 몇 번 왔더니, <laughs> 이러면서, 어, 내가 친구니까 얘기해 주는 거야.
<laughs> 너 말이야? 막.
이러고.
먹어도 될 것 같아.
응.
드십시다용.
덜어주시느라 감사합니다.
아유.
분식 좋아하는 친구 때문에 아침부터 쫄면 쫄볶이도 먹어보네요. 어?
죄송해요.
아니, 아니요. 얼큰한 막 저게 아니고. 맛있는데? 근데 이게 고춧가루가 있으니까 거의 해장인데?
어제 뭐 드셨어요?
와인 먹었잖아.
아.
너 남긴 것까지.
<laughs> 아, 진짜?
어.
드셔보세요.
어느 때 먹어도 난 맛있어.
핸드폰 이거. 다행이다.
어, 됐어.